Ready action! 안녕하세요, 위걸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위걸스 래퍼 엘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위걸스 막내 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위걸스 리더 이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위걸스 메인 보컬 예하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걸스 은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걸스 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첫 곡 1집 앨범 수록 인트로 We Go로 문을 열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laughs> 네, 저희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두 번째 뮤콘에 함께하게 된 게 너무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내년에도 또 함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두 번째 들려드린 곡은 Ride라고 지금 열심히 2집 활동 중인 타이틀곡인데요. 여러분들이랑 함께 여행 가고 싶은 마음을 가득 담은 노래인데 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계절에 상관없이 여행 갈 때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이 여러분께도 전해졌으면 좋겠는데요. 혹시 신나게 들으셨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위걸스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 RIDE 많은 관심과 사랑 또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음 들으실 곡은 저희 이번 앨범 마지막 수록곡 Time to Go라는 노래인데요. 제목 그대로 이제 갈 시간이야! 이런 노래예요. 어디를 갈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여러분들 함께 신나러 가보실까요? <laughs> 그러면 바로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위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